지금 엉성한데.
그러니까 쉽게 온다?
자, 람스 형 히트.
방어, 방어.
저 앞에는 boiling 하고 있습니다. 거문도
방어. 똥방어 같은데? 느낌.
계속되는 boiling.
방어다. 머리 탄다. 무거워.
어, 저 멀리 boiling 없네. 람스 형
앞으로 가요, 앞으로.
이야기 좀 해주세요. 람스 형 이야기 좀 해주세요.
방어 같아요? 무거운 방어 같아. 오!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부시리 같아. 부시리 같아.
좋아.
대성이 잡은 것만 해.
사이즈 좋아.
방어.
네, 형님. 나이스.
나에게 기회를 줘. 한 번만 부탁할게. 아! 야! 야! 나와라! 제발.
방어다. 방어야. 깨는 게 방어다. 아직도 안 나왔어?
람스 형 랜딩 중입니다. 역시 람스크루!
아직 힘이 살아있어요. 뭔지 모르겠어.
사이즈 되는 것 같습니다. 람스크루! 역시 믿어 의심치 않는 람스 형의 실력.
롱캐스팅의 승리입니다. 나왔어요.
자, 아, 크다. 사이즈 좋다.
나왔어요. 아, 들어가. 부시리요.
부시리 부시리. 와, 크다. 메다 이십 넘겠는데.
동영상 안 찍어? 어,
야, 길다. 이거 메다 이십 넘겠다 이거.
어, 깊이.
아, 대부실입니다. 메다 이십 넘겠네요 이거.
아, 그거 깊이야.
후!
야, 이십 더 되겠는데?
형님.
이십 더 되겠는데?
제발. 메다 삼십이야, 메다 삼십.
이십 더 되겠어. 히트! 람스크루!